지난 이천 년 유엔 총회에 모인 세계의 정상들은 지구촌의 빈곤을 줄이겠다는 약속을 했습니다. 이천십오 년까지 세계 빈곤을 절반으로 줄이기 위한 여덟 가지 목표. 이것이 바로 새천년 개발 목표 엠디지에스입니다. 하지만 이런 약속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우리 주변에는 기아와 질병, 가난으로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절대 빈곤의 심각성을 알리고 세계 정부의 유엔 새천년 개발 목표 달성을 촉구하기 위해 매년 시월 십칠일 세계 빈곤 퇴치의 날을 맞아 전 세계인이 하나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화이트밴드 캠페인입니다. 빈곤을 종식시키자라는 메시지가 담긴 흰색 밴드를 착용하고 전 세계에서는 다양한 형태로 화이트밴드 형상화 퍼포먼스를 펼치며 빈곤 퇴치를 위한 상징적인 캠페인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이천오 년 많은 시민사회 단체들이 하나로 모여 지구촌 빈곤퇴치 시민 네트워크를 설립하고 매년 이 화이트밴드 캠페인에 활발하게 동참하고 있습니다. 또 사회 전반에 엠디지에스의 중요성을 알리고 한국 정부가 국제사회의 기대와 국제적 위상에 맞는 역할을 하도록 다양한 정책 활동을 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삼 년, 이 년도 채 남지 않은 현재 엠디지에스 달성을 촉구하고 이천십오 년 이후 새로운 국제개발 목표를 제시하기 위해 지구촌 빈곤퇴치 시민 네트워크는 또 한 번의 도전을 시작합니다. 오는 시월 십칠일 세계 빈곤 퇴치의 날을 맞이하여 보다 많은 사람들과 지구촌 빈곤 문제에 공감하고 소통하기 위해 현재 가장 많이 활용되고 있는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를 통한 빈곤 퇴치 슬로건 공모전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더 많은 시민들에게 빈곤 퇴치를 알리기 위한 시민과 함께하는 거리 캠페인을 전개하며 화이트밴드 캠페인에 동참하는 분들과 함께하는 기념식과 특별 강연회를 개최해 같은 마음, 같은 뜻을 가진 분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시간을 마련합니다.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세계 모든 정상들이 이천십오 년까지 약속을 실현시킬 수 있도록, 그리고 여러분의 목소리 하나하나가 이천십오 년 이후 새로운 국제개발 목표에 반영될 수 있도록 지구촌 빈곤 퇴치를 위한 전 세계인의 행동에 동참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참여가 세상을 바꾸는 힘이 됩니다.